저기 어, 올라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 하나, 둘, 셋.
그냥? 형? 아니, 형, 형 드리려고. 네. 어, 햇빛이, 햇빛이.
날씨 안 좋을 때가
아, 뭐야? 드론 뭐야?
아니야, 저기 저, 저 삶아 삶는 데 있을 거야.
지금 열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열한 시 반까지 여기입니다.
예.
지나가신 분은 계란 없어요. 제가 온천에서 삶은 계란 열일곱 개 드셔야 나오거든요. 지금부터 자유시간입니다.
네.
저기 저기 공개다리 건너가셔서 다시 오셔도 되고 알아서 하세요. 열한 시. 네, 열한 시 반까지.
아, 네, 맞아요.
저게 장백폭포야. 여기까지 가야지 저렇게.
가, 가야 되잖아요.
열한 시 반까지 여기래.
잠깐 여기서 단체 사진 한번 갈게요.
네.
단체 사진.
집합, 집합.
다 왔어? 우리 열한 명? 열한 명 다 왔어?
다리 아프다. 좀 앉아?
아니, 나는 안 앉을래.
네.
우리 우리 축구팀이잖아, 축구팀. 네, 축구 저, 저, 정예 멤버.
아이디가 아닌데 저기 올라가면 뭐 저걸 못 본대요. 어. 여기서 찍는 게 최고래요.
아.
자, 하나, 둘,
안 보여?
사랑합니다. 카메라 사랑합니다.
어? 한 번 더 할게요.
아니, 어떤 포즈를 할 것 같다 얘기를 해.
포즈.
포즈 있다, 없다.
이번에 카메라 화이팅. 내가 잡고 있을까?
사과 같은 내 얼굴. 해보세요. 나도 사과 같은 내 얼굴. 나도. 어, 사과 같은 내 얼굴.
오. 나, 난 얼굴이 너무 큰데.
이승재, 사과 같은 내 얼굴 해. 사과 같은 내 얼굴.
이렇게 사과 같은 내 얼굴. 나는
야, 카메라 같은 내 얼굴.
하나, 둘, 셋. 됐습니다.
찍혔어. 자, 올라가세요?
올라가면 못, 못 본다고요? 어디로? 왜 저걸 못 보지? 막아놨다, 막아놨나?
아니, 근데 립스틱 좀 바르고 해야 되지 않을까?
막아놨나? 한번 가보, 가보실 거예요? 가봐야죠.
봐야 될
거. 간식거리 먹을까? 아, 배고프네. 여기는 아니고, 여기.